효원인 여러분, 한 주간의 PUBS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 대학 내 다양한 행사들이 넉터에서 열렸는데요. 지난 15일 3년 만에 개최된 취업박람회를 시작으로 20일에는 2022학년도 2학기 동아리 부원 모집이 있었죠. 그리고 다음 달에 우리 대학의 큰 행사인 시월제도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학우분들의 더 알찬 학교 생활을 위해 다양한 행사들이 준비되어 있으니 소중한 추억 쌓으셔도 좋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지난 9월 교육부가 국립대학 교육, 연구 및 학생지도비 특정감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우리 대학 교수와 교직원은 학생지도비 수천만 원을 부당 수령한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자세한 내용 신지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우리 대학 교수와 교직원이 교육연구 및 학생지도비 수천만 원을 부당 수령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지난 9월 7일 교육부는 국립대학 교육연구 및 학생지도비 특정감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번 감사는 교육부가 지난해 5월부터 7월까지 3개월간 실시했으며 감사 대상 기간은 2018년부터 2020년까지입니다. 우리 대학은 허위 실적 관련 3건, 실적 관리 관련 1건, 연구평가 관련 1건 등 총 5가지 사항이 지적됐습니다. 교육부는 해당 교수 및 교직원 16명에게 경고 및 주의 처분을 내리고 부적절하게 지급된 학생 지도비 9천여만 원을 환수 조치했습니다. 우리 대학은 관리 및 평가 부실 책임을 물어 기관 경고 2건과 기관 주의 1건을 받았습니다. 교육부는 교직원 개인 차량 입출차 기록상 해당 교직원이 교내에 없었으나 학생 지도 실적은 인정됐다는 점을 가장 크게 지적했습니다. 총 58명이 500여 차례 넘게 실적을 허위로 인정받았으며 이와 관련하여 우리 대학은 기관 경고를 받음과 동시에 당사자들로부터 해당 금액을 회수했습니다. 학생 지도가 불가한 시간에 허위 실적을 올린 사례도 적발됐습니다. 근무 시간에 학생 지도를 했다고 허위로 보고해 학생 지도비를 받은 겁니다. 초과 근무로 학생 지도가 불가능했는데도 실적을 제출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교육부는 이와 관련해 해당 교직원들에게 경고 및 주의 처분을 내렸으며 부적절하게 지급된 학생 지도비를 회수했습니다. 지도교수 상담을 하지 않고도 실적을 올린 사례도 있었습니다. 이들은 경고 조치를 받았으며 마찬가지로 학생 지도비를 회수당했습니다. 학생 지도 영역 실적 관리가 부실한 점도 문제였습니다. 우리 대학은 실제 활동 참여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증빙 자료가 없어 기관 경고를 받았습니다. 이어 교육부로부터 연구비를 지원받았으나 연구과제 결과를 평가하지 않아 기관 주의를 받았습니다. 교육부는 우리 대학의 학생 지도 활동의 증빙 자료 등을 제출받아 실적을 관리하고 기획 연구과제로 선정돼 연구비를 지급받은 연구 결과물을 평가하라고 통보했습니다.
학생들한테 이제 이렇게 만족도 조사, 설문조사를 해가지고 사업 마지막 기간에 피드백을 활용한다. 모든 사람들이 교육비가 어떤 식으로 집행되는 것에 대해서 더욱더 투명하게 알 수 있도록 그런 정보 공개 범위를 넓혔다라는 점이고요.
PUBS NEWS 신지영입니다.
지난 5월 채널 PNU는 우리 대학 부산 캠퍼스의 치안 수준이 높지 않다는 내용의 보도를 전해드렸는데요. 취재 결과 학생 개인이 어느 곳에 얼마만큼의 CCTV가 설치돼 있는지 확인하기 어려웠고 CCTV의 교체 주기도 불명확했습니다. 대학 본부는 학생들이 안심하고 캠퍼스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총 274곳에 CCTV를 추가 설치해 치안 수준을 높이기로 했습니다. 김혜신 기자가 보도합니다.
우리 대학이 부산 캠퍼스 치안을 강화하기 위해 CCTV 274개를 추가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시설과는 학내 범죄 예방과 안전한 교육 환경 조성을 위해 CCTV 274대를 추가 설치한다고 밝혔습니다. 기존 설치돼 있던 314대보다 87.2% 늘어난 겁니다. 지난 4월부터 5월까지 채널 PNU가 교내 치안 시스템을 점검한 결과 우리 대학에 설치된 CCTV는 총 314대였습니다. 그러나 어느 곳에 얼마만큼의 CCTV가 설치되어 있는지 학생 개인이 확인하기는 어려웠고 CCTV의 교체 주기도 불명확했습니다. 특히 부산 캠퍼스는 금정산 아래에 있어 외부인의 출입이 잦은데 지난 2018년과 2019년에는 여학생 기숙사에 외부인이 출입하는 사건까지 발생했습니다. CCTV는 그동안 민원이 잦았던 곳을 위주로 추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부산 캠퍼스 학생들이 교내에서 가장 취약한 곳으로 꼽았던 금정산 개구멍을 비롯해 제2사범관 등산로, 테니스장 인근, 경제통상관 근처 철골 주차장 등 CCTV가 설치됩니다. 우리 대학 총무과 김현종 주무관은 한 달간 직접 캠퍼스를 돌며 건물 뒤편과 외곽 지역을 점검해 치안이 부족한 부분을 파악했다며 설치가 필요한 모든 구역에 추가 설치를 진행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아무래도 범죄자가 CCTV 위치 같은 걸 다 확인하면서 범죄를 하기 때문에 CCTV를 설치하면은 뭐 줄어들기는 할 것 같아요. 근데 네.
범죄가. 하지만 건물별 CCTV 현황은 공개하지 않기로 해 치안 시스템이 체계적으로 운영될지는 미지수입니다. 어느 건물에 몇 개의 CCTV가 설치되어 있는지 학생들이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대학 측은 설치 현황 공개 시 일어날 문제를 우려해 학생회와 논의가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네, CCTV 추가 설치 의견조회는 9월 20일까지 실시하며 설치 공사는 10월 14일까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PUBS NEWS 김예신입니다.
우리 대학이 전국 학부 최초로 다른 대학교와 연계해 인공지능 전공을 신설합니다. 공동학과로 신설되는 인공지능 전공은 AI에 특화된 문제 해결형 융합인재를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자세한 내용 임보영 기자가 알려드립니다.
지난 8일 정보의생명공학대학은 2023학년도에 인공지능 전공을 경북대학교와 공동학과 형태로 정보컴퓨터공학부에 신설한다고 밝혔습니다. 인공지능 전공은 부산대 68명, 경북대 60명으로 총 128명을 모집합니다. 이 가운데 우리 대학은 수시에서 43명, 정시에서 25명을 선발합니다. 두 대학이 공동으로 여는 이번 사례는 교육부 역사상 최초입니다. 부산대와 경북대는 교육과정을 함께 운영하면서 학점을 교류하고 공동 학위증을 수여할 예정입니다. 두 대학은 학생들이 한 학기 동안 다른 학교에서 공부할 수 있게 하는 교류학기 제도를 마련했습니다.
네, 소프트웨어 분야에 강한 부산대와 하드웨어에 강한 경북대가 학과를 공동 운영하여서 그 교육 인프라와 관련 재원들을 공유를 함으로써 좋은 시너지를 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인공지능 전공은 데이터 기반의 문제 해결형 융합인재 양성을 목표로 합니다. 정보컴퓨터공학부에 따르면 신입생 때부터 기초 역량을 다져 고학년에는 인공지능 기술을 배우고 졸업 후 취업까지 연계합니다. 인공지능 소프트웨어와 기계학습, 가상현실과 빅데이터 등을 배우며 산업체 인턴십이나 현장 실습을 통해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스탠포드 대학 등 세계적인 대학에서의 연수 기회도 제공됩니다.
전문 인력이 턱없이 부족한 이런 현실을 대응하기 위해서 우리 부산대가 이런 전문 인력을 양성하기 위해 대학 교육부터 체계적으로 이루어지도록 노력할 것이고, 인공지능 전공 신설을 통해서 학내외로 AI 기술이 다양한 분야와 융합하여 교류가 활발해지고 지역에서도 중추적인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재학생도 인공지능 전공으로 전과할 수 있습니다. 부전공과 복수전공, 연계전공 모두 가능합니다. 인공지능에 특화된 일반 선택 과목을 개설해 비전공생들도 인공지능 기술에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방안을 마련할 방침입니다. PUBS NEWS 임보영입니다.
채널 PNU가 개최하는 제1회 콘텐츠 경진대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과 관련된 이슈를 다룬 뉴스 보도 제작 부문과 콘텐츠 홍보 확산 부문을 주제로 하는데요. 수상자에게는 총 390만 원의 상금과 총장상 등이 지급되니 학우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PUBS NEWS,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많은 소식은 채널 PNU 홈페이지와 유튜브 채널, 인스타그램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효원인 여러분 고맙습니다.